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난조 아금문견 특수지원해열의 진실의 개법장진언호 마라나 마라다옴 아라남 마라다오 아라남 마라다. 불설 십지경 불설 십지경 불설 십지경. 제2권 보살극희지. 또 보살이 이와 같이 이미 모든 큰 서원을 내어 감당해내는 마음과 부드러운 마음과 조화로운 마음을 얻어서 깨끗한 믿음을 성취하여 모든 부처 정등각이 본래 들어간 행으로 바라밀을 닦아 증득하고 모든 훌륭한 자리를 닦아 증득하며 모든 힘을 성취하고 무소외를 원만히 하며 불공불법으로도 불가사의한 부처님의 법성을 빼앗을 수 없으며 중간도 없고 극단도 없는 매우 깊은 여래의 경계를 끌어내며 무량한 여래가 행한 신과의 성취에 따라 들어감을 믿을 수 있습니다. 요약해 말하면 일체 보살의 바른 행과 나아가 불지 해석에 대한 가지를 믿을 수 있습니다. 또 보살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불법은 이와 같이 매우 깊고 이와 같이 적정하며 이와 같이 정멸하고 이와 같이 성품이 공하였으며 이와 같이 상이 없고 이와 같이 원이 없으며 이와 같이 끝이 없고 이와 같이 광대하며 이와 같이 한량이 없고 이와 같이 증득하기 어려운 것이다. 그런데 저 어리석은 범부들은 사견을 가진 마음이 끊임없이 이어지기 때문에 무명의 어둠이 의식을 개박해 둘러싸기 때문에 교만의 깃대가 높이 세워져 개탁하기 때문에 갈애의 그물로 인하여 희구하다는 생각을 내기 때문에 아첨과 속임이 빽빽한 의효를 쫓기 때문에 인색함과 질투가 태어난 곳에 상응하여 가행하기 때문에 탐, 진, 치, 삼독이 쌓은 업 때문에 분노와 원망으로 마음의 불꽃을 활활 태우기 때문에 전도와 상응해서 업의 작용을 끌어내기 때문에, 욕유와 무명로의 얽매인 심의식 때문에 이 삼계 안에서 후유의 싹을 내니 이른바 명색이 함께 나서 서로 떠나지 않는 것이니, 명색이 자라나 육처의 불악을 이루고 육처가 이루어진 뒤에는 서로 접촉하는 인연으로 수가 있게 되며 전전하여 하여 수와 기쁨과 즐거움이 있게 되면 거기에서 애취가 증장하게 되고 애취가 증장한 뒤에는 유를 성취하나니 이러므로 생로병사와 오비고뇌가 있는 것입니다. 유정들의 고혼은 이리하여 생겨나는 것이지만 나와 내 것을 떠나면 그것들은 진실이 아닌 허위이며 공하며 아무런 작용이 없고 움직임도 없으며 우둔한 것입니다. 비유하면 초목들이 제각기 그림자를 드리우면 저 유정들은 그것을 지각하지도 분별해 알지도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보살은 모든 유정들이 그 큰 고통의 오온에서 해탈하지 못하는 것을 보고 그 고통에서 구제하기 위하여 대자비심을 내는 것이고, 필경에는 안락한 열반에 머무르게 하는 까닭에 대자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또한 불자들이여, 이렇듯 보살은 이것으로 대자대비에 수순하여 즐거운 마음을 증장시켜 초지에 머무르는 것입니다. 그러한 때에는 모든 것을 돌아보거나 아까워하지 않고 지혜로서 부처님의 묘지를 간절히 희구하여 큰 보시를 닦아 행하니 무릇 모든 것을 다 보시할 수 있습니다. 이른바 재물과 곡식 그리고 창고 등을 보시하거나 금, 은, 마니, 진주, 유리, 가폐, 벽옥, 산호, 작어, 만호, 돈, 물건 등을 보시하거나 보배로 장식한 장원구와 영락을 보시하거나 훌륭한 코끼리, 말, 수레, 가마 등을 보시하거나 혹은 마음에 드는 사찰, 집, 정원, 숲, 누각, 흐르는 샘, 목욕하는 못 등을 보시하거나 혹은 종, 하인 등을 보시하거나 국토, 마을, 성읍, 왕도 등을 보시하거나 처첩과 아들, 딸 등을 보시하거나 사랑하는 모든 것을 보시하거나 머리, 눈, 손, 발 등 모든 몸의 부분 부분도 보시합니다.
이렇게 모든 것을 보시하는 와중에도 전혀 아까워하지 않는 것은 지혜로서 모든 부처님의 묘지를 희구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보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보살은 초지에 머물면서 큰 보시를 이룹니다. 또 보살이 이미 이와 같은 대자대비와 대사를 기꺼워하는 마음을 얻었다면 이미 모든 유정들을 구제하고자 다시 세간과 출세간의 모든 이로운 일을 찾아 나선 것입니다. 찾아 나선 때 마음에 권태가 없고 곧 이와 같이 권태가 없는 성품을 얻는데, 권태가 없는 자는 일체의 논에 있어서 나약하지 않기 때문에 이 보살은 모든 논에 대해서 지혜를 다 성취합니다. 그는 이와 같은 모든 논에 상응하여 마땅히 해야 하는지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잘 헤아림으로 그 지혜는 하열한 가운데서 뛰어납니다. 그리하여 모든 유정의 상응함과 적각함에 따라 바른 행을 닦기 때문에 이 세간 지혜를 성취하고 세간의 지혜를 얻은 후에 때에 맞추고 분수에 맞추고 역량에 맞추어 행하고 부끄러움으로 장엄한 마음이 이어짐으로써 부지런히 자리 이탈을 닦아 가행하며 이로써 보살은 부끄러움을 성취하여 바로 이와 같은 바른 가행 가운데서 모두 출리할 수 있어 물러나지 않고 변혁되지 않는 힘을 유지하는 성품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보살에게는 견고한 힘이 지속되는 성품이 생겨나고 보살은 이 견고한 힘이 지속되는 성품을 얻어 모든 부처님을 정성껏 공양하고 받들어 섬기며 또 교법 중에서 바르게 수행합니다. 보살은 이와 같이 10가지 깨끗한 지법을 성취하나니 이른바 깨끗한 믿음과 자비와 지혜와 보시와 버림 그리고 권태 없음과 모든 논을 잘 암과 세간을 잘 이해함과 부끄러움의 장엄과 견고한 힘이 지속되는 성품과 모든 부처님께 공양하는 것들입니다. 보살은 이 극희지에 머무르면서 광대한 견해와 원력으로 말미암아 나타난 많은 부처님, 백부처님, 천부처님, 백천부처님, 백천나유타 부처님, 구지부처님, 백구지부처님, 천구지부처님, 백천구지부처님, 백천구지나유타 부처님을 봅니다.
보살은 이 열의 응공등정각을 배웠고는 모두 다 광대하고 증상된 의요로 공경하고 존중하며 받들어 섬기어 의복, 음식, 침구, 병에 맞는 의약과 모든 생활 도구를 공양에 바칩니다. 또 보살은 모든 오묘한 악기로 승가대중을 공경하니 이 선근으로 모든 최상의 보리에 회향합니다. 이 모든 부처님께 공양함으로써 유정을 성취시키는 방편이 생겨나는데 보시와 애월로 유정을 성취시켜도 뒤에 이서법은 아직 완전히 통달되지는 못하니 오직 승혜의 힘만으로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10가지 바라밀다 가운데 대체로 보시바라밀이 증상되고 나머지 다른 바라밀다는 힘을 따르고 분수를 따르지만은 수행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이 보살은 여여하게 모든 부처님께 공양하고 유정들을 성취시키는 가행을 닦으며 모든 깨끗한 지법을 수지하여 수행해 나갑니다. 이러한 모든 선근을 일체지에 회향하는 자는 더욱 밝고 깨끗하게 되어서 비밀한 뜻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불자여, 비유하면 솜씨 좋은 연금사가 금을 불에 넣어 여여히 단련하면 그것이 더욱 밝고 깨끗해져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는 것처럼 불자여, 보살도 그와 같아서 모든 부처님께 여여히 공양하고 수습하여 유정들을 성취시키며 가행과 깨끗한 모든 지법을 수지하는 등 이러한 모든 선근을 일체지에 회향하는 자는 더욱 밝고 깨끗해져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음을 아십시오. 또 불자들이여, 보살은 이 극희지에 머물면서 모든 부처님과 보살과 선지식을 찾아서 초지의 행상을 묻고 등류를 얻음에 싫증을 내거나 만족함이 없이 이 지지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리고 제2지부터 내지 10지 중의 행상과 등류를 얻음도 그와 같습니다. 또 이 보살은 모든 지에 있어서 다스려지는 것이든 다스리는 것이든 방편을 잘 닦아야 하고 지가 이루어지고 무너짐에 있어서도 방편을 닦아야 하며 지를 얻어 닦음에 있어서도 방편을 닦아야 하고 지지의 청정함에 있어서도 방편을 닦아야 하며 지에서 지를 운행함에 있어서도 방편을 닦아야 하고 지지마다 편안히 거처함에 있어서도 방편을 닦아야 하며 지지의 수승함에 있어서도 방편을 닦아야 하고 지에서 지로 다시금 태전하지 않음에 있어서도 방편을 닦아야 하며 모든 보살지가 청정해진 뒤에 여래의 지지로 옮겨 들어감에 있어서도 방편을 닦아야 합니다. 불자들이여, 보살이 이와 같이 모든 지의 행상과 방편을 끌어내어 보살의 초지에서부터 쉼없이 승진하여 십지지에까지 옮겨 들어가게 되면 쉼이 없는 행지의 지혜 광명으로 부처님의 지혜 광명을 증득하게 됩니다. 불자들이여, 비유하면 지혜롭고 수완이 좋은 상주가 많은 상인들을 거느리고 큰 성으로 가려 할 때 출발하기 전에 그 길이 평탄해서 이익을 얻게 될 것인지 아니면 그 길에서 물러나 손해를 볼 것인지, 그리고 도중에 성공에 얻는 이익과 실패해서 보는 손해의 차이를 묻고 거기에 대비해 여비와 양식을 장만하는 등 처음 출발하는 곳에서 비록 걸음을 떼지는 않았지만 모든 것을 다 잘 알아야만이 큰 성에 도착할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 큰 상주는 이와 같은 지혜로 헤아리고 계획하여 여비를 장만해 많은 상인들과 함께 험한 광야를 지나 자신과 상인들 모두 우환을 면하고 나아가 안전하게 큰 성에 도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불자들이여, 보살의 큰 지혜 방편의 상주도 이와 같습니다. 저 초지에 머물면서 모든 지혜에 있어서 다스려지든 다스리든 방편을 얻고 모든 지혜의 행상과 등류에도 방편을 얻으며 모든 지를 닦아 얻음에도 방편을 얻고 모든 지지를 청정케 함에도 방편을 얻으며 모든 지지마다 운행함에도 방편을 얻습니다. 또 모든 지지에 편안히 거처함에도 방편을 얻고 모든 지지를 수승히 함에도 방편을 얻으며 모든 지지에서 퇴전하지 않음에도 방편을 얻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보살지가 청정해진 뒤에 여래의 지지로 들어가는 방편을 얻습니다. 이때 보살은 광대하고 수승한 복덕과 성도의 자량, 그리고 훌륭한 결택을 위한 지혜 자량을 잘 받아서 한량없이 많은 유정이라 하는 상인들을 이끌고 일체 지지에 큰 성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리하여 출발하기 전에 모든 부처님과 보살 그리고 선지식에게 가서 모든 보살지의 성도 공덕과 이 길에서 퇴전하는 과실 그리고 길 중에서의 성공과 길 중에서의 실패와의 차이를 묻고는 그것에 대비한 광대한 복덕과 성도의 자량을 마련하는 등 출발지에서 나아가기 전부터 잘 압니다. 그래야만이 일체지지의 큰 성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는 이와 같은 지혜로 계획하고 헤아려 큰 복과 지혜의 성도 자량을 갖추고서 한량없는 유정이라는 큰 상인들을 성취하여 저 생사광야의 험한 길을 지나니 자신과 유정이라는 상인들이 모두 우환을 면하고 내지는 일체지지의 큰 성에 편히 도착하게 됩니다. 불자들이여, 그런 까닭에 보살은 모든 지를 수행함에 있어 권태를 내지 않고 모든 차별을 장식해야 할 것입니다. 불자들이여, 이것이 보리살타가 초지인 환희지, 극희지에 들어가는 문을 대강 설명한 것입니다. 여기에 머무르는 자는 그가 태어나는 곳에서 대체로 염부주의 왕이 되어 큰 자재를 얻어 항상 정법을 수호하고 큰 보시로 유정을 거두어들이며 좋은 방편으로 저 남은 유정들로 하여금 인색함을 멀리 여의게 합니다. 항상 큰 보시를 행함에 다함이 없고 모든 하는 일, 보시든 애어든 이행든 동사이든 모든 것이 다 부처님의 생각, 법의 생각, 승가의 생각, 보살의 생각, 보살행의 생각, 비안에 이르는 생각, 모든 지혜의 생각, 무소외의 생각, 불공불법의 생각에서 떠나지 않으며 더 나아가서 일체 행상은 일체 지지에 상응하는 승묘의 생각을 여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원합니다. 나는 모든 유정들 중에서 으뜸이 되고 훌륭함이 되며 특별한 훌륭함이 되고 묘함이 되며 미묘함이 되고 위가 되며 최상이 되고 길잡이가 되며 장군이 되고 장수가 되리라. 그리고 더 나아가 일체 지지가 의지하는 곳에서 즐거이 이러한 정진을 일으켜 모든 가족과 재물 그리고 지위를 다 버리고 부처님의 거룩한 가르침에 귀의하여 깨끗한 믿음으로 출가하고 출가해서는 한순간 보살의 100가지 삼매를 얻어 백분의 여래를 친견하고는 그 부처님의 가지를 입어 모든 것을 알 수 있고 백세계를 진동시킬 수 있으며 백국토에 이를 수 있고 백세계를 비출 수 있으며 백유정을 성취할 수 있으며 백겁을 살고 앞뒤로 각각 백겁에 들어가고 백법문을 바르게 사유해 결택할 수 있고 백몸을 나타내 보임에 몸마다 다 권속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백보살이 나투기를 기원합니다. 이로부터는 원력 있는 모든 보살의 수승한 원에서 비롯되는 모든 유희로서 혹은 몸, 혹은 광명, 혹은 신통, 혹은 눈, 혹은 경계, 혹은 음성, 혹은 행, 혹은 장엄, 혹은 승해, 혹은 가지, 혹은 소작 등 이런 것들은 백천구진 아유타겁이 되도록 세어도 다 셀 수 없습니다. 그때 금강장보살은 이 뜻을 거듭 밝히기 위해 게송으로 말하였다. 원이차공도 무급어일체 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